끝내게 해주세요. 제발.
멸종?
스킨 오늘 하면 어려울 텐데.
톱이 왜 그래?
겐조이, 어?
톱이 왜 그러지?
Looks like somebody got through.
No document.
Stay calm. We are taking a look. There's definitely
여기 문서.
있어?
오, 대박.
오, nice. Lurker 조심 갑시다. 올 것 같은데? 온다. 온다.
Eyes peeled. There's a hideout.
<laughs> 은혜 전기 몸빵 세우고 뒤에서 쏴.
<laughs>
<laughs>
Don't come out of your cabins!
은혜 드론이 지금 따도 안 죽는 건가?
아,
응.
어, 은혜 싸도 안.
데미지 안 받아.
Here, I can feel it.
마음껏 써.
뭔가 역시 드론은 나한테 먼저 붙여야 되는구나.
<laughs> 자기 먼저 해.
Some of the passengers are rooms.
날 먼저 지켜.
응.
어, medikit.
Look, a medic.
Nice. 가자, 여보.
은혜가 다른 사람 드론 붙여주면 그 사람도 아군 사격 안 맞아?
응, 응.
100%.
Call the elevator now. Take a look at this.
드론 원하시는 분.
샘플 항상 여기.
형한테 줄래?
어?
아, 그래, 무준이 일단 살려.
아니야, 무석이 붙여.
<laughs>
맞아, 무슨 오빠가 죽으면 끝나 게임이.
하나가 데미지를 제일, 좀비를 제일 많이 죽일 수 있으니까.
그래. 응.
맞아.
형아가 다운 거는
힘들어. 무준이, 아니, 무성이 진짜 physical로 붙여야 돼. <laughs>
<laughs>
근데 마지막 되면은 무슨 오빠랑 무석이한테 드론을 줘야겠다.
응, 응, 응. I don't see anything. 저거는 어?
아니, 이렇게 없다고? 이렇게 없어?
아이템.
Medkit 있냐고?
어, breaching charge. I got breaching charge.
어, nice.
Is there anything I can open here?
어, 나이스. 여기 이쪽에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 장비 없어.
에, 안 깠죠?
장비, 여기 장비 하나 있다.
여기 안 깠어.
어, 안 깠어? 어. 아, 근데 나 안에 보이거든? 근데 뭐가 없는데?
그러면 나
장비는
여기서 까고 깜짝아 여기 있어?
까보세요. 아무데나 까보세요.
여기가?
근데 여기 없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아,
자기 텔레포트 있어.
텔레포트?
어,
그게 뭐야?
그래.
you're like teleport.
오, 안에 진짜.
응?
Oh, crossbow.
나이스. 오, 석궁!
오, 잘 깠다.
석궁!
어디? 어, 대박이다.
얘네 무적됐네.
I'll take it.
네, heal 필요하신 분 바로 말하세요.
너무 좋아.
바로 붙습니다.
오,
석궁 다 있다.
오케이. 거기 장비.
Take a look at this.
괜춘.
Check it out.
Go time.
응, 까자, 까자, 까자. 이거 뒤에 조심해. 애들 올라온다.
오케이.
차도 붙었다, 벌써. 차도 떴어, 벌써. 여기, 여기, 여기.
까먹.
다운.
스위치 보이는 분?
조심.
아, 저기 있다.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내가 누를게. 무서가 저 때려줘, 너가.
아, 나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비 충전했고. 무준이 heal 괜찮아?
아, 반.
반? 오케이. 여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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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줘, 여기.
This should only one gate closed. Look for another panel.
저건 너
뻥.
아,
뭐야?
Ricker's dead.
무석이 뒤로 빼? 무석이 뒤로 빼?
네. 아,
어,
절로 가야 되는데.
가스, 가스, 여기 가스 먹어, 무석아. 뒤로 왔어, 뒤로 와.
아,
Heal 필요해, 무석아?
어,
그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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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있어. 또 더운 소리 한다. 보이면 ping 좀 해줘. 있다, 있다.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아니, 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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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내가 쏠게.
누나 뒤에 있어.
나는 어머가 필요해요. 가면 됐거든요.
아, 이거 몰린다.
아, 제발 이것만 충전하면 되는데. 아, 이 새끼 제발. 아! 죽기 직전! 쓰러졌다. 쓰러졌어. 쓰러졌어. 천천히. 아직 감염 안 돼가지고. 나이스 무석이. 어, 여보 여기 여기 여기. 로켓 발사기인가 뭔가 하고 있고.
아, 뒤에.
여기.
어, 나 쓰러졌어.
은혜 어딨어?
나 감염됐거든? 나 근데 그냥 안 살려도 돼.
감염된대요.
이미 나 끝나가거든? 어, 어, 뭐지? 어,
아이고.
갔다.
아우, 안 돼.
어, 감염되고 있어. 아이고,
여보 저기 싸줘.
뭘 먹어야 할 없어.
아, 먹겨 먹었다. 나 이제 키트 먹겼어.
아우,
여보 갑자기 튀어나왔어. 미안해.
똥피야. Medikit 없어?
뺄 게 없어. 나도 똥피야 지금. 한 대 맞으면 가.
다운, 다운. 깰 수 있어, 근데.
아씨. 나 한 대 맞으면 가는데 빙빙 돌아가지고.
아니야,
내가 할게.
이거만 잡게 해줘. 무서워 살려봐봐 계속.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아,
조금 짧았다.
나 가스 먹었어야 되는데. 이런.
그 중학이 아까 먹었나?
안 먹었어.
거기 뭐 없어 없어.
아까 그 자리에 있어.
아, 나 가기 직전 간다. 미안해.
어떡해.
아이쿠야 랄라.
스크리머 파윙 뭐. 네, 여보.
야, 진짜 많아. 잠깐만.
콜라 맞았어. 가구리.
나이스. 일단 쏴. 일단 쏴. 무서워 무진이 온다. 프리 힐이야. 프리 힐이야.
하나 잡았다.
가스 있어 근데.
근데 살았어.
은혜 나왔네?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니 근데
아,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살았지?
어떻게 살았어?
나 15명 좀비 빨리 죽이면 teammate 한 명 살아.
오.
오, 그런 것도 있어?
<laughs>
대박.
오.
대박인데?
어, 대박. <laughs> 야, 은혜가 무슨 구세주처럼 나타났다?
아이야.
어, 진짜. 나 쉴드도 없고.
갑자기 나타났어.
그러니까 무슨 아무것도 없었다며.
와, 진짜.
대박.
어, 나이스. 우리 살았어.
진짜.
G, G,
근데
나 해,
좋았다.
G.
나 중앙이 없어.
이, 나 있다.
은혜 있다, 은혜 있다, 은혜 있다. 뒤 어딨어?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어, 아이고, 난 나이스. 어, 여보한테 간다.
뒤, 무석이 조심, 무석이 조심. 나이스.
오, 예.
어.
와, 진짜 나 구세주.
야, 님들 뭐 모여있어.
오.
나 가스 하나 있거든? 잠시만. 이거 아주 알차게 써야 돼. 응급키트 있다, 여기, 여기. 어, 급하게 먹어, 빨리. 누구 하나. 내가 하나 먹었거든? 힐 해야 되는 사람.
<laughs>
어,
아, 무준이 힐할게 일단.
나 반.
여보 일로 와봐.
응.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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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와. 나 본다.
뭐 쌤?
아, 저기 bandage 있네.
같이 갈까?
가스 깔게, 가스 깔게. 어, 여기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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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스 먹고 가.
이렇게 가가.
오케이.
아, 나도 안 가도 되는데.
가스 먹고. 무준이 일로 와. 무준이 여기 있고. 무준 혼자 갔다.
누가 안 왔어?
아무도 안 왔다고?
나 가야 돼. 나 저기 가야 돼.
여보 뒤로 와. 여보 뒤로 와. 제발 뒤로 와. 제발 뒤로 와, 뒤로 뒤로. 우리는 너 혹시 몰라. 엘리베이터 타 있어야 돼.
가자.
쟤 둘 죽으면은 우리 가야 돼.
가자. 고. 가자.
그래.
길 열고 있거든. 아이고, 은혜 미안해. 어이구야 이런. 은혜 살렸다. 은혜 살렸다.
맞았어.
무준이 살렸다.
아, 아, 뛰어, 뛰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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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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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쏘지 마, 무서워.
뛰어. 문 닫아.
네.
바로 눌러. 바로 눌러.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면 나 군대 간다.
그래, 넘어가면 붕대 까자. 괜히 또 내렸는데 사라진다.
아, 군대 뺐고? 오케이, 다들 했어.
응.
근데?
나 반이야 반.
반.
하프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까자.
Someone give me some meds.
사이좋게 하나씩.
네.
Let's get back to it.
은혜가 내거 죽은 거.
어, 나였다가 갈게.
어, 옆에 조심 여보. 야, 무준이를 호위해. 무준이를 존나 호위해. 잠깐만.
나 지금 중화기도 없어.
나 가스 없어 참고. 중화기 저거 나 가능하면 나 먹게 해줘 이거. 나 충전 좀 하게. 이 새끼야 죽어. 끔짝대. 제발 제발 좀 먹자.
요즘,
아, 됐다.
어, 정신없어.
야, 여기
그,
가스 가스.
아니, 어떡해, 미안해.
뭐야?
어떡해,
어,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내 medikit 먹으셈.
어떡해.
보고 해야지 뭐. 정리하고 달려 그냥.
아, 어떡해.
총알이 없네.
스키가 거의 다 딱 죽은 줄 알았는데.
아우.
정리하고 가야 돼. 와, 많이 몰린다 이거 몰린다.
나 총알 하나.
Screamer 때문에 그러네. 은혜 달려 은혜 달려. 멈추면 안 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달려라 은혜야. 우리 은혜 달려. 아이고.
야. 아이고. 어, 뭐 개멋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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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맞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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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보 올라와서 빨리 힐해 힐 없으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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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 뒤 보지 말고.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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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려가, 어디가?
내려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그렇구나. 그렇구나. 좀비랑 같이 내려와. 좋아.
여보 빨리 달려 빨리 달려. 그렇지 그렇지. 달려야 돼.
안 하겠다. 그냥 바로 내려갈 거야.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응.
제발 제발 내려가. 여보 안 뛰어져? 어, 스태미나 없구나.
어.
달려. 그냥 달려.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내가 앞에 갈게. 아,
어, 야야야. 뒤에 온다.
아니 조심해.
Oh my.
내가 앞에 간다고 했다.
How doesn't matter right now.
어떡해.
어, 이래, 무서워, 이래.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불었다. 불었다. 불었어. 무석이 조심행. 나이스. 무석이 어머 좀 해줘.
멋있어.
뒤에 내가 있거든?
괜찮아.
됐어, 됐어.
가, 가, 가.
왔다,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은혜 달려야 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달려, 은혜 달려, 그냥 달려, 은혜 달려.
아, 씨발, 감염.
한 명이라도 들어가. 그럼 다 살거든? <laughs> 그니까. 잠깐만. 뒤에 조심, 뒤에 많다.
다 죽이고 들어가.
어. 은혜 뒤에 가스 조심. 가스 조심, 가스 조심. Nice, nice, nice. 들어가면 내가 살아나지요. 됐어, 나 살고.
나이스.
나이스, 꼬린. 여보 들어와.
To bring in the rest.
나이스. 됐다.
어, 다양 말씀
아우. 네, 일단 살고 다연발 있다, 여보 저거 뭐.
아, 예.
오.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죽지 마요. 시작하기 전에.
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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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모여있어. 다연발 먹을 사람 먹으세요. 이거 먹을 거야?
어.
핑해놨어.
장비 있나? 장비 없나?
여기, 여기야. 뒤에 지났으니까.
나 아파.
여기.
고마워. 장비 또 있으면 알려줘. 일단 여보 드론 붙이고.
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 일단 죽지 않기 위해 가스를 쓸 수밖에 없었어. 오케이, 다시 충전해.
장비 또 없나?
나 Breaching Charge 있거든? 터뜨려줄게. 장비 보이는 데가 어딨지?
아? 고마워.
응.
이 장비가 안 보이는데?
It hurts too much.
이 컨테이너 원래 안 보이나?
어, 여기 있다.
장비 하나 더 있어?
응.
찾았어. 전에 찾았.
나이스.
무슨 오빠 어디지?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가 더 맛있나? 여기 한번 볼게. 일단 가.
어, thank you.
일단.
우리 총알 가운데 하나 있고, 또 어디지?
또 딴 데 어딨니? 왼쪽 아니야, 이쪽?
헐, 보여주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아, 오케이. 오른쪽이구나.
여기 장비 있다, 님들. 장비 2개. 나 있는데 장비 2개.
오,
벤스킬?
중앙에는 별로 맛없어.
특수기관단.
중앙에 급한 대로 나 이거 먹어.
Putting down a mine.
자동 포탑을 야무진 데 놔야 돼. 자동 포탑을 아주 야무진 데다 놓을 거야.
아니, 키보드가 왜 이렇게 씹히냐?
오.
씨.
여기 뭐야? 왼쪽 조심. 중앙에 왼쪽에 중앙에 왼쪽에 오기 시작했어요.
아, 불었다, 불었다. 이거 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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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다. 제발 나 쓰러졌어. 아, 여보, 여보 들어와. 전기에 들어와 제발. 여기, 여기 여보 좀 여기 여보.
우리
아무 아니야.
나 살려야 돼, 여보 살려야 돼.
까먹는 것 같은데?
아무 있잖아.
<gasps> 무지 다운. 야, 나 죽기 직전. Oh my god. 여보 나 살려, 나 살려, 빨리 살려. 아, 죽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이런 씨.
어떡해.
까비.
아, 이거.
네.
야, 써?
뒤에 여보 뒤에.
뒤에.
어, 여기 저거 있다.
오, 자기야, 나 가까이 있을 때 조심해.
응?
아, 가까이 있을 때 좀비.
이거 맞아도 되잖아.
그런 때는.
아, 드론 있었지만?
응,
응, 그런 때는.
아까 그거 한 대 맞고 75% 달았어.
그랬구나.
더 달았을걸? Full health에서 one bar under
오케이.
드론, 형아 드론 없네?
어, 실수로 나한테서.
어,
왼쪽.
괜찮아, 괜찮아.
왼쪽 왼쪽 갑시다.
왼쪽이야?
여보 빨리 가서 쏴주세요. 어, 여보 저 여보 쪽에 screamer 있었다. 왼 오른쪽에 screamer. 여보 있었던 자리에 screamer야. 중앙 내려가서 가면 보일 텐데. 어, 거기 여기. Nice. 정면 온다.
아, 아씨, 왜 나 죽었지?
저기야.
정면에 저거 저거. Ping 찍어줘 여보 ping. 빨리 가자 가자.
나 왜 뒤에, 나 좀비.
오, 아이고.
자기 헬스 없었어? 형아도 죽었어?
아, 씨.
어, 나 헬스 진짜 없었어. 거의 빵이었어. 이거 메딕 있었구나.
아, 있었어. 어,
나중에 이래 내려갈 걸.
예. 어.
이 힐이 안 보이니까 또
응.
어, 뭐야, 형아.
힘들어 힘들어.
어디 있어, 뭐야.
아, 오른쪽.
우리
살아났거든.
우리 장비 아까 다 먹었나? 컨테이너 내가 깐 거?
아니, 그럼. 아, 나 하나 먹었어.
알았어. 우리 여보 파이팅.
화이팅!
응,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서 쏴야 돼.
나이스.
Keep your eyes peeled. Something's They're coming in!
진짜 진짜 저기도 쏴주고. 나이스. 와, 루크 새끼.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어, 그 주악이 떨어졌다.
Bring them
나이스.
나이스. 저기 무한 리필. 제발 깨 브라더후드 보여줘.
형아 헬스 괜찮아?
지금 없어.
힐해줘?
어.
칼질 겁나 해. 됐다, 됐다. 내가 여보 저기 왼쪽에 쏴줘야 될 것 같아. 아니다. 아, 랄랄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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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리 뒤에 형아 아니
어, 정원 쐈어. 빼빼빼빼. 아, 우리 여보 무조건 칼빵 때리고 가. <laughs> 나이스.
아, 얘 준비야, 안 돼.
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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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나이스. 임팩트 왔다, 임팩트 왔다.
프리모 저기 있다.
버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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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머.
어, 이거 이거.
오늘 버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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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속이 뒤에 버머 무속이 뒤에.
보라 뒤에, 보라 뒤에.
나이스.
나이스.
바빠 바빠. 마인 내려놓고 바빠 바빠 바빠.
오, 뭔가 둘이 나왔는데 그래도 좀 든든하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아, 좀 깨보자, 좀. 오른쪽?
오른쪽 와요. 무서이가 있어 지금. 내 쏴줘야 돼 우리가.
Hider nearby.
무서워 너무 붙지 마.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정면 넘어와요. 정면 넘어와. 왼쪽 넘어와요. 여보 내가 무준이 뒤 봐주고 있음. 그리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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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많아 왼쪽. 오른쪽도 있고 왼쪽도 있고 왼쪽이 많이. 어 여보 뒤에 뒤에 오른쪽에 뒤에, 뒤에, 뒤에. 바로 전기 올라와. 뒤에 여보 뒤에 있다. 여보 뒤에. 어, 포탑 아주 잘 났어. 포탑이 잘 잡아줬어. 저기 쏴줘야 돼 진짜 여보 여보. 오, 오 이거 야야야. 나이스. 나무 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왜요?
아 저기 진짜 잘 쐈다. 불 붙어가지고 애들 못 넘어온다.
아이, 그 주악에는 무한리필이야?
나이스. 그니까.
이게 없어.
일단 얘는 특수좀비 죽이면 그것도니까 특수좀비 잡아야 돼.
너무 좋아. 오,
상황이 좀 없어 무준이. 조심해봐. 피지컬로 버텨야 돼. 여보 뒤 여보 뒤 여보 뒤 여보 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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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서 올라가.
그리고 뒤에 임팩트.
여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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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면.
그렇지. 가면 됐대. 여기서 안 돼요. 그렇지. 무석이 있어 안전해. 무석이 개든든해.
나이스.
됐어 됐어.
<clears throat> 럴커 조심.
총알 먹으러 가야 돼.
럴커 있대. 럴커 왼쪽 럴커 왼쪽 럴커 럴커 조심.
이거 lurker.
어. 어, 잘 막았다. 잘 막았다.
나이스.
잘 막았다.
어, 끝났다.
어,
대박.
여기
야, 됐다.
바로 끝나나? 어디 가야 되나?
끝났어.
된 거 같은데?
여기 중간에 있으면 끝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깼어?
어, 됐다.
어, yes.
와,
아,
예.
예.
와, 박수가 절로 나와.
나이스. 야.
아, 깼어, 깼어.
나이스.
한국 브라더스 잘했다.
그러니까
대박.
아. 야, 이거 존나 카메라 살려야 돼.
마지막에 형아 다시
야, 오늘 했다, 그래도.
응.
살아남아서
그니까.
그니까.
응.
와, 형아 없었으면 이거 죽었어.
아니, 아까 언제 산 거야?
그, 메디키트로 무슨 쓴 거 잘했다.
무석이 15명.
아, 무석이 15?
빨리 죽이면 산다며.
와, 이거 15명.
메디키트 나한테 쓰지 말고 무슨 오빠한테 쓴 거 잘했어.
음.
와, 미쳤네. 빌드업 보소.
어, 문서도 없고, 나이스.
나이스. 오, 얘들아.
아.